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또 모셨습니다. 서울시장 선거가 아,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코는 이제 몇 달 안 남았으니까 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점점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는 허경영 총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아, 요즘 그 방송에 많이 화제가 되더라고요.
<laughs> 요새 뭐 언론에 많이 내주대요.
예, 그 아무래도 저쪽에서 이제 두려워서 그런가?
<laughs>
예? 많이 그 아니 여론조사 그 하는데 시민단체 그것도 그 총재님 거 뺐다 그러던데 아예 의도적으로.
그 제가 들어가면 큰일 나니까. <laughs>
<laughs> 아이고 그저 어 혼인신고 얘기는 좀 이따 말씀해 주시고 우선 저 큰 얘기부터 정치 얘기부터 해주시겠네요.
예. 예.
그 박근혜 대통령 사면 이제 그 선거 전에 어떻게 그 민주당이나 청와대에서 할까요?
예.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박근혜 대통령 사면은 어떤 그 분위기가 있어줘야 되는데 민주당 어떤 국민의힘에서 그 사람들이 그 머리를 잘 못 써요.
네. 음.
국민의힘에서 이석기, 한명숙, 한명숙 나왔지만은 복권이 안 됐어요.
네. 네. 어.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한, 그런 차원에서 박근혜와 이명박을 사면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아.
국민의힘에서. 즉 말하자면 이석기도 사면해라.
어, 이석기는 안 되지.
아, 안 되는데, 아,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를 사면하고 싶으면 양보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예. 예. 아. 이게 저 빠다제로 이렇게 주고받기로.
빠다제로, 주고받기로.
어.
이런 분위기가 내 같은 사람이 있어야 그 사면이 실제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우리 저 애국 시민들, 저 우파, 우파 시민들은 반대 정도가 아니라 무조건 박근혜 대통령 그냥 석방하고 이석기는 석방할 수 없다.
어, 그럼, 그는 반대하는데, 진짜 박근혜를 아낀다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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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지가 않아요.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려면 그 어떤 미끼가 있어야 돼.
네.
그래서 이석기를 석방하고, 이보, 저 이명박과 박근혜를 석방한다. 사면한다. 또 한명숙을 복권한다.
그걸 국, 국민의힘 쪽에서 주장해라 이런 얘기예요?
둘둘. 아니죠. 국민의힘이나 박근혜를 사면을 원하는 쪽에서 이런 걸 주장해줘야 돼.
네. 음.
자기, 자기 것만 먹겠다. 상대방은 생각 안 하겠다. 이게 통하지가 않거든. 그게 정치입니다.
음.
정치인들은 국회에서 여야가 뭐 할 때도 빠다질 하잖아요.
예.
뭐 그와 같이 그냥 박근혜 이명박과 사면하면 공허한 메아리야.
음.
제 말이 이해가 일리가 있잖아요.
어.
그럴 때는 오히려 이 박근혜 측 이 지지자들이
아, 이, 이석기까지는 뭐, 뭐 해도 한명숙은 뭐 이렇게 한, 한명숙과 사면을 인정한다.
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네, 뇌물, 뇌물 관계인데, 어, 그게 애매하다.
뇌물인데 인정한다.
그러니까, 이제, 어, 같은, 다 박근혜 대통령도 돈 문제가 있으니까, 예, 서로가 돈 문제는 없죠.
그럼 이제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 사면해라. 뭉쳐서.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먹, 먹은 건 없어요. 예, 없어요.
없는데 그걸 그것을 주장하니까, 좋다.
예.
한명숙도 이석기도 사면 복권해라. 그러면 이명, 우리 이명박과 박근혜도 사면해달라. 뭐 이러면은 자기들 것만 사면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양쪽 사이드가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좌파 쪽에서도 민주당 쪽에서도 뭐 우파 쪽에서도 서로의 뭐가 있어야 이게 논의가 되는 거지.
음.
어, 그렇지 않습니까? 뭐 어떻게 박근혜하고 이명박만 사면할 수가 없는
근데 저자들은 사면을 저, 시켜주려고 한번 쓱 떠- 떠본 것 같아요.
거예요. 어.
이낙연 대표가. 그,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왜? 그건 이낙연 대통령이 일, 일, 이낙연 대표가, 어, 대통령이 아니지, 대표가 일방 개인 어떤 뭐는 없었던 것 같아.
아, 대표, 대표. 예, 예. 음.
없었던 것 같은데,
저 뭐 청와대하고 상의했겠지. 슬쩍 한번 떠보십사, 이렇게.
어, 근데 그 애드블룬만 하는 걸로, 어, 애드블룬을 띄워놓는 걸로, 어, 그러면서 중도파를 약간 이동시킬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예. 아, 분위기 잡는 걸로. 예.
그래서 실제는 에, 사면이 이루어지려면 이석기, 한명숙, 박근혜, 이명박 이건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음.
논의도 돼.
음.
왜 민주당에서 반대를 안 하니까
민주당은 이석기, 한명숙 뭐, 저 사면하는 걸 그냥 쌍수들로 환영하겠지.
환영하죠.
민, 민주당은 저도.
그러니까 이게 같이 묻어가야지. 네 명이. <laughs> 두 명 사면은 불가능해. 어. 뭐 선거 때가 되면 해줄까? 간단하지 않아요? <laughs>
음. 간단하지 않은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저쪽에서 뭔, 저, 못 풀어주는 이유를.
음. 자기들, 자기들의 식솔들도 사면을 못하고 있는데. 그렇잖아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들 식솔들은 사면하겠다 말을 지금 할 수가 없어.
그 이제 지네들 그 지지자들, 강력 지도자들은 그 지지자들은 그걸 원한단 말이야, 이제.
원하죠.
아.
근데 내가 그걸 던지면 내가 이제 처음 하는 거예요. 뭐 이런 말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음. 그렇게 그런 말은 없었어요.
없죠. 근데 나는 정치를, 미래를 좀 보잖아.
예. 음.
미래를 보고 있잖아요. 미래를 이렇게 내다보니까 이석기하고 한명숙이를 동시 패션으로 사면 이야기가 나와요.
요 댓글에서 또 우리 총재님 그 비, 비판하는 댓글 또 엄청 저 이, 이게 어딜 이석기를 사면하라고 이러고.
욕태백이로 얻어먹는 거 아니야. <laughs>
예? 아니, 아니, 그걸 각오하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하고 하는데 나는 박근혜와 이명박을 사면하고 내가 대신 국민들 대표로 사과하겠다는 거야, 나중에.
음.
시장이 되거나 대통령 되면은 전직 대통령을 구속한 데 대해서 내 사과한다.
예. 아, 그리고 총재님은 전직 대통령 한 사람은 사, 이, 감옥에 가는 일을 없, 없게 만든다고 했어요.
절대 헌법을 바꿔요.
예.
전직 대통령은 임기 중에 있은 일을 형사소추할 수 없다. 퇴임 후에.
음.
요 딱 못을 봐. 단 외란죄.
음.
내란은 해당이 없고요.
아, 왜나 여적죄 이런 거는 안 되죠.
외란 뭐 아, 관계없고 국가 간에 전쟁을 한다 하는데 어떤 뭐 나라를 팔아먹었다 하는 이건 이제 문제가 있지만 일체 전직 대통령에게는 내란이나 뭐 이런 일에 대해서는 덮어씌울 수가 없게.
음. 아니, 근데 저 감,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다 감옥 보내놓고, 아니, 그, 저, 문재인 대통령도 잘못한 거 있으면 가야지.
음.
그 뭐, 이제부터 안 하면, 그건 안 되죠, 그거는.
아, 이제, 이제, 그러니까 제 말은 그거를 종식해야지 계속 좌우가 이렇게 복수전이 붙으면 이 국제적인 망신이에요.
네. 네.
안 됩니다. 정치 발전이 안 돼. 그래서 저는
이번까지는 한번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한 번 더 가야죠, 이제.
아니, 아니, 전직 대통령, 아니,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 이석기 한명숙으로 사면하고 두 번 다시 전직 대통령의 형사소추는 못하게끔 법적으로 딱 묶어놓은 거예요.
보복 차원에서. 네.
<laughs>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한 단계 나가야 돼요. 계속 싸움판만 벌어져. <laughs>
아니, 근데 삼, 박근혜 대통령 사면을 하면, 뭐 당연히 사면해야 되는데, 그게 형 집행정지가 됐든, 나오시면, 그, 보수가 단, 단합이 될까요?
음. 예. 음.
아니면 또, 저, 흔들, 흔들, 쪼개질까요?
보수가 쪼개지죠. 아, 쪼개지죠.
예.
단합은 안 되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국민의 힘을 잡는다면은 뭐 그 보수가 단결이 되겠죠.
네.
음. 근데 박근혜 대통령을 사면해서 보수가 단결이 된다면 사면 안 되죠. 안 되죠.
아, 안 지켜주지, 저것들이.
안 해주죠. 아. 박근혜 대통령을 막 욕을 하는 그런 국민의힘의 국회의원이 많을수록
음, 사면 가능성은 더 높아진다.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음. <laughs> 이게 왜냐하면 두 팔을 갈라놔야 되니까.
음.
지금 제가 언론에 많이 나오는 것도 내가 보니까 내가 나가면은 우파표를 많이 먹어요.
아, 그러니까.
좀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예.
어, 뭐 좌파표도 먹을 수 있겠지만, 에, 뭐 갈라놓는 의미도 있겠죠. 음, 그런 게.
아, 그걸 또 파악하고 계시는구만요.
어, 그러니까, 그러나 나는 우파표도 안 먹고 좌파표도 안 먹고 중도표. 어, 그래야 되는데, 우파는 우파대로 뭉치고 국민의힘은 국민의힘 뭉치고 다 뭉쳐요, 선거 때문에. 근데 나는 이제 이 이삭죽기지.
음.
<laughs> 좌우에서
아, 이쪽 저쪽에 실망한 다, 다 모여라.
사람들, 예, 그거지.
아.
나는 어느 쪽에 표를 먹진 않아요. 예. 어떤 면에서는 또 좌파표를 더 많이 먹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거는 이제 윗사람들이 알겠죠. 이제.
지금 내 이야기가 택시기사들이 그 허경영 그 사람이 시장 돼야 된다. 이렇게 떠든, 많이 떠던데. 음. 내한테 많이 키 많이 들어오잖아요.
예.
아이고, 여야, 여, 여야 뭐, 하여튼 허경영 그 사람 찍어야 돼. 뭐 이런 말이 많아요.
어. 아니, 그, 이거 많이 들으시는 거 아니요?
<laughs> 많이 들어요.
어.
그게 많이 듣는데 나한테 굉장히 뺏다간 사람들이 전화가 와요.
어.
안티들이.
평상시에 안티들이.
안티들이 내보고 뭐 이래라 저래라 뭐 야 왜 그러냐 이런 사람들이 야 요새 택시 타니까 허 선생이 시장 돼야 된다는 사람이 많아. <laughs> 운전기사들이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뭐 이 시장 누가 해야 돼요?
예. 아, 얘기를 먼저 꺼내지도 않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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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이라는 사람이고 뭐 여도 야도 다 필요 없습니다.
오.
허경영이 그 사람이 시장이 돼야 우리가 삽니다. 뭐 이러더래요.
오.
여기저기서 그래요.
예.
누구는 왜 내가 뭐 이게 어, 그런 말이 많이 들리는 거 보면은 우파 좌파 중간파들이 이제 어. <laughs>
어. 그저 사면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우리가 영, 영원히 후진국일 줄 알았는데 지금 선진국 반열에 올랐잖아요.
어, 어,
그래서 그런지 삼성전자도 일 등이고 뭐 지금 이- 뭐 방탄소년단에 뭐 영화도 아카데미 작품상 타고.
어,
아니 미국이 우릴 따라하네? 아니 지금 트럼프 이게 뭐 좋은 건 아닙니다만 트럼프 그 뭡니까 이제 탄핵 얘기가 나오고 그다음에 부정선거도 우리가 먼저 저질렀어요 여기가.
음.
그러니까 저기 저 지금 부, 우리 따라서 부정선거 저지르고 뭐 중공이 뒤에서
우리 따라하는 거지. <laughs> 내가 이천십육 년도 며칠이지? 십육 년도에 트럼프가 요렇게 된다는 걸 예언한 거 있어요.
예.
그거 혹시 보셨나요?
아니 요렇게 된다는 건 뭐예요? 저 트럼프가
트럼프 현재 상황을 그대로 이야기한 게 있어요. 그 우리 영상 저 양반이 가지고 어, 여기 서진이 가지고 있어요.
현재 상황 아니 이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니 예.
저 주면 금방 찾아요.
예.
그 영상을 한번 보게.
아니 그 뭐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게 지금 이렇게
아, 그게 뭐 중요한 거야. 어, 중요한 건데 요 상황을 이천십육 년도 트럼프가 대통령 되기 직전에 내가 이야기한 게 있어요.
예.
강의를 그거 해놓은 게 있습니다.
뭐라고요? 예.
그거 보면은 <laughs> 깜짝 놀랄 거예요. <laughs> 지금 한번 줘봐, 그죠.
어, 이천, 이천십 년에 십육 년에 그러니까 오 년 전에 이런 얘기를 지금 상황을
십육 년에 그럼요. 육 년 전에. 어, 그럼요. 그대로 이야기했어요.
어.
박근혜도 내가 오 년 전에 미리 이야기한 거 알죠?
음, 예, 그건 제가 아는데.
어, 그대로 나왔죠.
어.
그러니까 내가 중요한 사람들은 미리 한 오 년 전에 예언을 해요.
음. 어, 그래서 트럼프가 이런 상황.
트럼프가 요렇게 된다.
근데 저 얼마 전에 저 총재님이 트럼프가 재선 된다 이렇게 예, 말씀하셨는데.
아, 그러니까 트럼프가, 트럼프가 이게 밀고 당기다가 어떤 결론이 나오는가 이제 보시면 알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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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나온다니까 지금 저 틀어보시면.
어. 그러면 아직 안 끝난 거예요, 이게.
아니, 아니, 완전히 끝난 건 아니죠.
음, 트럼프가 아직
트럼프가 갈 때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다시 돌아온다.
다시 돌아온다. 아.
나오죠?
예, 이게, 이게 이제
허경영 트럼프 현재 이천십 년에 이미 예언한 탄핵 얘기, 부통령 조심 나오죠?
부통령, 오,
뭐, 요게 옛날에 예언한 겁니다.
오,
한번 틀어보세요. 허경영 이미 이,
좀, 좀, 좀 가야죠. 이게 이천십육 년에 예언한 거예요?
예, 육 년에 예언.
어, 음,
탄핵 절차 공식 돌입 뭐 이런 거 있었죠?
예.
그런데 예언, 예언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개,
예, 나옵니다.
트럼프가 첫째, 탄핵을 조심해야 돼요.
음,
이게 이천십육 년입니다.
십육 년에,
예, 이거 나오잖아요.
암살이 있어.
날짜.
근데 세 번째 뭐가 있어요?
어, 어, 이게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이일, 십일월 십이일 날 했네.
저 맨 위에 날짜 있죠. 대통령을 잘 십일월 달에. 예. 네.
자, 그러면 이런 것이 줄을 서 있어.
암살도 조심해?
이거 암살.
트럼프가?
근데 암살도 좀 보세요.
막아줘야 되지 않겠어요? 그 나는 일반 사람이 아닙니다. 위에서 왔으니까 이미 트럼프가 가는 길을 다 알고 있어.
음. 자.
나는 이미 트럼프를 이 년 전에 이 사람이 미국의 대통령이다 이렇게 저 떠들었잖아.
예언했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그렇지. 그건 제가 알고 있고.
팔렉이야, 팔렉.
트럼프가 영어로 팔핵이야.
영어로 팔핵. 팔핵은 뭐예요?
팔핵. 영어로 티알엠, 그 이게 팔핵이에요.
어.
성공운이야.
성공운이죠.
아.
창달운이야.
창달운이라고.
창달운. 그러니까 트럼프는
음.
그러니까 안 되는 게 없는 분이다 이 말이야.
무적이야, 무적.
안 되는 게.
기업을 하면 재벌, 정치하면 대통령.
손만 대면 돈 돼. 권력이 돼.
오.
트럼프가 손만 대면 다 돼.
손만 대면 다 돼.
그 미국의
보세요.
어.
아이콘이고 희망이에요. 근데 트럼프가 첫째,
트럼프 탄핵 부통령 조심.
어.
탄핵을 조심해야 돼요.
아, 했네. 이제, 이제, 이제 뭐 됐습니다. 어, 이거 얘기했네.
그다음 두 번째, 탄핵 두 번이나 시도됐잖아.
암살 조심하고. 예.
그럼 내가 그런 걸 막아주겠죠, 그죠? 그 나는 이런 걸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그걸 다 막아줘. 장애물을. 또 뭐가 뭐냐?
암살.
암살이 있어요.
그것도 내가 막아줘. 막아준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것이 줄을 서 있어. 그럼 내가 그걸 막아줘야 되지 않겠어요?
어.
이제 세 번째 뭔가 보세요.
그 나는 일반 사람이 아닙니다.
세 번째, 예. 음.
위에서 왔으니까 이미 트럼프가 가는 길을 다 알고 있어. 근데 세 번째 뭐가 있어요? 부통령을 잘 임명해야 돼. 그래?
부통령 조심해야 된다. 내 그러죠?
부통령을 잘못해야
트럼프가, 아, 부통령 때문에 트럼프가 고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펜스가 이번에 배반했잖아. 아.
아니, 이게 내가 그때 예언한 거예요.
아. 야, 이천십육 년에 예언한.
십육 년에 내가 트럼프의 운명을 정확하게 지적한 거예요.
야, 그러네.
아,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미 이 상황을 다 알고 있어요. 어떻게 돌아갈지. <laughs>
이천십육 년이면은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정확하게 이야기했잖아요.
아.
탄핵 두 번 시도했잖아. 한 번 시도했다 빠꾸되고 또 두 번 시도하려고 했잖아. 그죠?
아.
하원은 통과했잖아.
어.
탄핵이 위험한 거. 두 번째는 암살. 세 번째는 부통령을 조심해야 돼.
근데 펜스가 이번에 배신만 안 했으면 간단하게 해결됐는데.
배신했죠. 간단한데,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 배신을 딱 해가지고 이번에 취임식에도 펜스가 왔어요.
예.
에? 트럼프는 안 갔는데.
근데 거, 거, 거기는 왜 앉아 있었을까?
어, 어. 근데 트럼프는 뭐라고 그러고 갔습니까?
좀, 저, 저 지금 조, 조바, 조 바이든, 미스터 조, 나 대통령 당선된 거 당신 알고 있지?
예. 조 바이든, 조 바이든.
이렇게 얘기했잖아.
너는 내가 이긴 거 알고 있지?
알고 있지? 그러니까 그 말을 딱 던지고 나는 반드시 곧 돌아온다.
음. 음.
아, 이렇게 얘기해야 해요. 아, 그런 대통령이 있습니까? <laughs>
어, 그럼 바- 트럼프가 이제 앞으로 예측을 하신다면 돌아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트럼프가 실제적으로는 당선자지.
예. 예. 그지?
왜냐면 퀀텀 시스템, 퀀, 큐에스아이, 그지 퀀텀 시스템, 그 양자 시스템을 투표 용지에다 찍었어.
예. 예. 음.
트럼프가.
예.
그 미리 알고, 부정선거 있을 줄 알고, 그러면 그 양자 시스템이 없는 투표용지가 앞으로 가려질 거예요.
예. 음.
이의를 제기하니까.
예.
선거 조사할 거 아니에요.
음. 이 제기 지금 몇 군데에서 했으니까.
그럼 했으니까.
예.
그러면 양자 시스템이 퀀텀이 안 들어간 거, 투표용지를 빼면은 트럼프가 역대 미국 대통령 사상 표를 제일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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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표 숫자가.
요번에 그렇게 많이 받았어요.
어, 그렇게 받았는데 그걸 미리 알고 민주당에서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걸 알고 손을 썼단 말이에요.
음. 예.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 어, 그러니까 그 퀀텀 큐에스아이, 뭐 큐아이에스도 되고, 그, 그 퀀텀 시스템이 용지에 몰래 넣은 게 트럼프라고.
어. 네. 음.
합법적으로 넣었죠.
예.
근데 쟤들은 몰랐어.
아, 그걸 몰랐나?
물론 양자 시스템이니까 양자로 기록이 돼 있는 장치라 안 보여요.
어. 어.
근데 이걸 비밀 작업을 한 거야.
투표지 이제 인쇄할 때.
인쇄할 때 돈을 화폐에 찍는 것처럼 비밀 장치를 했는데 그걸 없는 아무도 모르고 비밀 해놔니까.
예. 예. 음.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개표장 위에, 투표장하고 개표장 위에 비밀 카메라가 있어.
예. 음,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거 다 찍었죠.
예. 예.
그러니까 뭐 한나
그 일부 깠어요. 막 이 밑에서 부정투표 막 꺼내는 거 일부 깠어.
어, 가서 막 꺼내고 막 이런 거 다 있어요. 그러면, 예, 그러면은 여러 가지 정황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예.
내가 다시 돌아온다.
다시 돌아온다.
어? 그 어떻게 그, 그, 그런 말을 함부로 할 수 있습니까? 어, 그리고 트럼프가 한 일만에 나올 때 저, 당신 내가 이긴 거 알지? 뭐 이런 말을 했다는 거. 위에서 말이 아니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나는 부통령이 배신할 거를 오 년 전에 이미 이야기했잖아요.
야, 오 년 전에 다른 건 뭐 그래도 야, 펜스 조심하라는 게 딱 나오네.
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미래를 내가 보고 있다는 뜻이지. 탄핵 두 번.
예.
그럼 넘어갔죠?
예.
내가 도와줬다 그러지. 암살 내가 막아줬죠.
예. 예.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부통령.
아니, 그 막아줬다는 증거는 없잖아요.
아, 그 증거는 없는데, 이제 내가, 내가 하는 말이에요. 아, 내가 미리 오 년 전에 이야기했다는 건 이미 그거 내가 막아준다고 안 그럽니까?
아, 예. 아,
그럼 나는 어떤 능력자예요.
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저는 오 년 후에 어떻게 되나요?
어?
이봉규는 어떻게 돼요, 오 년 후에?
돈복이 많으니까 나중에 뭐 참, 저, 저, 뭐예요?
오.
그, 저 네이버에서 뭐 노란 딱지 붙이고 이런 거 없이 그 광고비만
어. 아, 유, 유튜브에서 노란 딱지 붙이는 거 없이.
없이 그냥 광고비만 한 달에 몇, 몇 억씩 들어오겠지, 이제.
야. 몇, 오 년 후에? <laughs> 이야! 이야! 한 달에 몇 억씩 오 년 후에. 두고 봐라, 이놈들!
어, 한 달에 몇 억씩 들어오니까, 아, 그냥 방송 뭐 그때는 재미가 있겠죠.
<laughs> 이야! 어. 이야. 오, 한 달에 몇 억씩 들어온답니다, 여러분. <laughs> 아니, 뭐, 그때 가서 봐야 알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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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 년 전에 예언하는 거 안 봤어요.
아니, 트럼프.
그대로 트럼프가 지금 탈핵 문제, 또 이렇게 부통령이 배신하는 문제, 여기서 딜레마가 있지만 트럼프가 영어로 티알유엠피가 팔핵이에요.
야. 예. 음.
팔핵은 이름에 팔핵이 딱 있는 데다가 그 사람 관상이, 그, 그 관상 자체에서는 이 재물을 대면은 재벌이 되고 음.
예.
권력을 들어가면 대통령이 되고 뭐 이거 뭐든지 최고가 돼버려요.
최고가 되는 관상이라.
그 대신에 중간 과정이 없어요.
뭐 아니면 돈에 그냥.
하원 의원이라든지 상원 의원을 거친다거나 뭐 이래가 올라가야 되는데 새파란 놈이 주지사도 안 거치고 보수당에 <laughs> 아, 미국의 주지사 거치고 상원 의원 거친 사람이 수천여 명이 되는데 거기서 아무것도 안 거친 사람이 미국의 보수 코끼리당의 대통령이 된다.
그 주지사도 안 거치고 그냥 한두 명이에요. 그러니까.
공화당에.
예.
이 저, 저 민주당은 마크가 뭔지 압니까?
뭐예요?
민주당 로고.
뭐예요?
<laughs> 이게 당나귀.
당나귀, 당나귀.
어, 당나귀인데 공화당은 코끼리야.
예. 예.
코끼리는 보수당이잖아.
예.
거기에 들어가서 대통령 후보가 됐다. 열여섯 명 중에 꼴찌로 나가가지고.
등치는 코끼리예요, 트럼프가.
덩치는 코끼리잖아. 음.
어.
그러니까 거기에 대통령 후보가 됐다는 게 미국 대통령 된 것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잖아요. 단숨에 다 제쳐버려요.
그러니까.
<laughs>
그때 평론가들이나 전문가들이 힐러리 또 졌지.
그리고 힐러리를 또 제쳐요. 미국에서 힐러리를 대항할 만한 사람이 있었나?
그, 그 당시에 없다 그랬지.
없었어요. 아니, 완전 신출내기가 와가지고 힐러리를 제쳤다니까. 그러니까 이 미국에 우리가 말을 할 때 이러잖아요. 이승만하고 참 미국의 워싱턴은 미국의 건국 대통령,
음. 음. 그렇죠. 우리 조, 이, 이승만 대통령도 건국 대통령.
우리 건국 대통령, 박정희하고 에이브람은 무슨 대통령입니까?
예, 그럼요. 산업화?
해방 대통령.
해방 대통령.
박정희는 가난해서 해방, 링컨은 노예 해방, 해방 대통령.
그렇지야. 노예 해방. 네.
허경영은 혁명 대통령. <laughs> 트럼프가, 트럼프가 혁명 대통령이야. 혁명 대통령.
아.
아, 미국의 정치 사상 음. 그런 신출회의가 보수공화당의 대통령 후보가 됐다. 그 혁명이에요.
열여섯 명 중에 꼴찌로 있던 사람이 후보가 됐다.
아, 야, 트럼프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는구나.
아, 그러니까 트럼프를 예사로 보면 안 됩니다. 아, 뭐, 어쨌든 양, 우리가 본질적으로 보면 대통령 트럼프고, 예?
네,
외형적으로 보면, 현상적으로 보면, 현상으로 보면은 바이든이 대통령이에요.
네, 네. 지금은 예,
본, 예, 본질은 트럼프가 대통령입니다. 그러나 현상은 바이든이 돼 있어요.
네.
근데 이 현상은 수시로 바뀌는 거예요.
음,
본질은 안 바뀌어요.
아, 그렇죠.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그렇지. 그게 이제 사법 절차라든가 어떤 조사하다 보면 이제 현상이 뒤바뀔 수 있는 거지.
어, 어. 뒤바뀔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본질은 트럼프가 대통령입니다.
음.
근데 현상은
음.
바이든이 대통령이에요.
그러니까 요 현상이 뭐 몇 달이 갈지 일 년이 갈지는 모르지만, 음.
어, 그러니까 현상은, 현상은 본질하고 차이점이 뭐냐? 수시로 바뀐다는 거. 현상은. 어, 이게 굉장히 철학적인 이야기입니다.
어, 그러니까요.
어, 바다, 바다 밑에 있는 물은 본질이에요.
예.
그건 안 바뀌어요. 근데 위에 있는 파도는 <laughs> 수시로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거 안 바뀌는 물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불안해요. 미국 전국이.
음.
불안하다는 거. 그러나 본질과 현상의 대립입니다.
예.
어, 그런데도 하나는 명분 대통령이고 하나는 실리 대통령이에요. 어, 지금 바이든은 실리적인 대통령이지만 실제 명분상은 트럼프가 대통령이에요.
음. 예. 예, 예.
부정투표라고 그런 게 일주, 일부 밝혀졌으니까.
어, 예.
그렇죠?
일부가 아니라 증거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너무 많아요. 그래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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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말입니다.
우, 우- 우리나라 사이로도 너무 많이 나왔고.
현상이 본질이 아닙니다.
음.
아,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네.
만약 부정선거로 대통령이 된 사람이 있다면, 어, 그거 뭐 떨어진 사람은 피해자잖아.
네.
그래, 그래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이게 현상은 대통령일지라도 그 본질은 다른 사람이 대통령이
음. 음. 예.
있을 수 있잖아. 그러다 이게 현상이 잘못하면 뒤집어질 수도 있어요.
예.
그럼 본질이 나타나지.
야, 그 이승만 대통령 마지막에 삼 일오 부정선거에서는 그 몇십 년 전, 육십 년 전이잖아요, 그때.
예. 예, 예, 예.
그때 그게 밝혀지고 학생들이 일어나고 이래서 그걸 권좌에서 내려가고, 사실 이승만 대통령은 상관없었어요, 그때.
상관없는 거죠.
부통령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 건, 이기붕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부통령이 되버리죠. 예. 그러니까 이승만도 부통령을 조심해야 되는. 음, 트럼프도 마찬가지죠.
아, 이번에 트럼프도.
예.
근데 왜 이번에 사일오 총선 같은 거 우리가 아직 못 밝히고 있을까요?
못 밝히고 있죠. 그러니까 그게 현상과 본질의 싸움은 시간과 역사를, 시간을 좀 끌 수도 있어요.
예. 음. 음.
음, 그런데 이 현상과 본질의 싸움은 항상 본질이 승리해요.
아, 아, 항상 본질이.
나중에 보시면. 어, 본질이 이깁니다. 현상은 이길 수가 없어요, 본질을. 그러니까 우리가 현상의 국민들이 지금 전부 고통스럽잖아.
예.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 간단해요. 본질로 들어가요. 본질로.
예, 예.
본질로 들어가면, 아, 내가 투표 잘못했구나.
그래 안 그래요?
투표 잘 했는데도 부정돼서 또 진 거고, 예.
아, 그러니까 투표를 했는데 그 감시를 잘못한 거 아닙니까?
예. 아, 감시를.
본질 자체가.
예.
그러면 그 본질이 문제가 있었던 거야. 그럼 현상이 뒤바뀌어 버려. 뭐 이상한 놈들이 막 정권, 정권을 잡아올 수도 있잖아요. 예? 그 미국이 지금 본질과 현상이 뒤바뀌어 가지고 본질이 뒤로 물러나 있죠.
예.
예. 그 현상이 나타났죠.
예.
그럼 이 현상은 <laughs> 본질의 위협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예?
자, 요걸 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